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만든 색종이를 소개할 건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뿅! 다리 하세요. 자, 상자 안에, 이 하트 상자 안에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것도 있거든요. 일단은 이거 먼저 소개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없네? 자, 평범하죠? 그냥 보시면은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뭐 있거든요. 이건 뭐 아다시피 아니 서류봉투, 전부 다 서류봉투는 아시죠? 이렇게 서류봉투가 있어요. 이건 랩핑지가 없어서 제가 A4 용지로 해드려서 이렇게 했어요. 상자, 지갑도 되고 상자도 되는 신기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이거는 알다시피 편지봉투, 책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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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이, 팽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팽이, 팽이입니다. 이렇게 이제 없어요. 이제 이걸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자, 이걸 제가 보여준다고 했죠. 아, 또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또 나중에, 죄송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갔다 오겠습니다. 뿅! 때 갔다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케이크가 있어요. 케이크가 있으면 여기 슉 열면 안에 이렇게 이건 글루건 골판지로 쓴 거거든요. 제가 만든 거예요. 종이접기 있어. 여기는 상자랑 비슷한 팔찌나 돌고래 박물관에서 갖고 온 야광이에요. 야광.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안 되네요.
여기 갖다 놓고 올게요. 아이고, 힘들다. 갖다. <laughs> 이제 이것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시간이 12시 8분이거든요. 응? 번호 헷갈리네. 여러분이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고. 연예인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보세요. 죄송합니다. 짠! 엑소입니다. 뿡뿡이 엑소. 뿡뿡이 엑소. 뿡뿡이. 저는 찬열이를 좋아하고요. 이거는 손예진 언니라는 언니한테 받은 거예요. 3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스티커. 보세요. 스티커거든요. 스티커. 스티커. 자, 이거 뿡뿡이. 짠! 짜잔! 엑소. 엑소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스티커. 스티커. 틀렸다. 붙여야 되는데. 이거를 붙이고. 스티커 여기 놔둘게요. 이번엔 마지막. 이번엔 사진이에요. 누굴까요? 자, 짜잔. 이걸 이름을 맞추면, 맞추세요. 댓글로 이 이름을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이거 댓글 달아주시고, 이름이 뭔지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똑같은 얼굴 같은데요? 똑같은 얼굴이에요. 얘 이름을 알려주시면 되고요. 이름 엑소 팬이에요. 저도 뿡뿡이도 맞춰야 되는데 일단 뿡뿡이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걸 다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이걸 제가 이렇게 좀 해줄 테니까 댓글로 이거 뿡뿡이 이름 한두 개 한 개 되고요. 두 개 되는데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이거 하시면 됩니다. 빠이빠이.